와, 살라다 100개! 와, 나 100개! 100개, 빨리 100개. 100개. 와우! 자, 이렇게 500개를 받아갑니다, 저는. 500개! 하나씩 보겠습니다. 호날두의 heatmap 먼저 볼게요. 호날두 이야기가 좀 있으니까. 근데 볼을 많이 못 잡았어요. 점유율 자체가 박살이 났기 때문에. 여기 진짜 뭐야, 여기는 왜 이렇게 빨간색이 뜬 거야? 루크쇼 왼쪽에 있었는데 루크쇼는 이번 시즌과 지난 시즌 폼이 너무 달라요. 이거는 확실합니다. 진짜 그냥 나는 요번에 제일 불쌍한 선수가 브루노. 브루노 너무 불쌍해. 근데 얘도 문제인 거는 너무 패스가, 마무리 패스가 브루노하고 래시포드는 너무 호날두만 봐. 호날두가 고립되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얘네 둘이 너무 호날두를 주니까 수비수들이 다 호날두만 감싸고 있어서 이거는 이렇게 되는 것도 좋진 않다. 그냥 래시포드도 기회가 되면 무조건 슈팅을 좀 때렸으면 좋겠고, 브루노도 기회가 됐으면 지난 시즌처럼 계속 슈팅을 때렸으면 좋겠어요. 호날두는 계속 침투를 하면서 어그로 끌어주고 그거 했으면 좋겠는데 카바니 때는 되던데 왜 호날두 때는 안 됐을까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이게 이제 날두가 의도한 건 아닐 거예요. 날두가 의도한 건 아닌데 좀 단순하다? 제 생각은 조금 단순하다. 그리고 결과는 다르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는 원래 전반전에 지고 있으면 후반전에 라카룸 들어가서 막 우장창창 막 이렇게 막 화내고 어쨌든 후반전에 좀 달라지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이제는 전후반 다 똑같더만요. 지고 있으면 후반전에도 지고, 전반에 지고 있으면 후반전에도 지고 똑같이 가는 것 같아서 라카룸 가면 도대체 뭐하지? 그러니까 역전의 맨유였는데 그래 맞아 저게 맞는데 이게 너무 없어졌어요. 솔샤르가 그린우드를 너무 좋아한다기보다 솔샤르가 꽂히는 선수는 그 선수만 쓰는 것 같아요. 지난 시즌 래시포드가 그렇게 돼서 아작이 났잖아요. 지금 그리고 래시포드 저는 너무 빨리 올라온 감이 있거든요. 복귀가 너무 빨리 나온 것 같아요. 특히 그리고 매과이어도 부상 복귀가 좀 이르지 않았나 싶어요. 너무 원래도 느린 선수인데 더 느려요. <laughs> 더 느려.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매과이어가. 큰일 났습니다. 매과이어하고 그냥 이쪽에 다 모여있어. 그러면 살라가 그쪽 빈데 찾아가. 살라는 좌우 상관없이 많이 뛰더라고요. 포그바는 맨더비까지 출전에 불가능하다. 리그 경기 중에 한 경기일 뿐이다. 정신승리죠. 그것이 바로. 솔직히 반할 때는 축구 보다가 좀 졸을 정도로 재미없는 경기가 있었거든요. 무리뉴 때는 진짜 공격수도 수비해야 돼. <laughs> 그게 진짜 답답했고 그래도 잡는 경기는 잡았거든요. 뭐 자기 혼자 개인적으로 빡치는 첼시전 같은 거, 그죠? 포그바, 자, 포그바 4.4는 처음 보는데 뭐야, 5도 안 돼 얘는?
우리도 4-3-3을 했던지 4-2-3-1을 했던지 뭐 좀 바꿔줘보자. 4-1-4-1 이런 것도 해보자. 이럴 거면. 아스날 팬이 얘기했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언젠가 위기는 항상 지나갑니다. 화이팅 굿밤. 우리와 승점이 같은 아스날. 어디 갔어 아스날? 14점. 안녕 친구야. 여기 있구나. 그래 곧 만나겠구나. 다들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셔요. 근데 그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다 문제를 훤히 알고 있는데 한 명만 몰라요. 아닌가? 두 명? <laughs>